오늘이 우리들의 단오날이 새 오늘이 우리들의 명절일세. 기다리고 기다렸던 명절이 왔네 왔네. 오늘이 우리들의 단오날일세. 에야 에야 에 어야라 우리들 다 이르라 그대를 일어서 가세. 우리들의 명절 주방안에 여인 얼굴 오늘에야 봄빛나래. 에야 에야 디야 어야라 우리들 다 노일로다 그대를 뒤로서 가세. 청포장 꽃바람에 금박행계도 울러울 그대를 뛰는 단오놀이 일년에로 한 번일세. 에야 에야 디야 어야라 우리들 다 노리로 그대를 뒤로서 가세. 송백수양 둘까지 해도 기그대 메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야 성녀가 아가실세. 해야 해야 디야 어야라 우리들 가노이로다 그네를 띄어서 가세. 해야 해야 디야 어야라 우리들 가노이로 그네를 띄어서 가세. 그네를 띄어서 가세.
이 녀석이 하마터면 우리 아가씨 낙상할 뻔했네.
어메, 이 말 좀 들어보소. 아, 시집도 안 간 가시네가 낙태했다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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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내가 언제 낙태라더냐? 낙상이랬지.
그랬냐? 그건 농담이고, 이에 춘향아, 우리 도련님이 너 잠깐 보자신다.
아니, 엊그저신 도련님이 나를 어찌 알고 부르신단 말이냐?
야, 이 녀석, 방자 녀석, 네가 도련님 곁에 앉아 춘향이니 난향이니 종조리 세연씨 가든 띠양대시 나락가든 쫑알쫑알 까마쳤디 요 녀석.
염병하고 있네. 아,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춘향이 처신이 걸러 그러지야.
아니, 내 처신이 어찌 그리단 말이냐?
아니, 그네를 뛸라거든 너희 집 후원에서 뛸 것이지 광활로 멀단 데서 치마를 벌렁벌렁하게. 아, 우리 도련님이 보시고 그러다녀.
방자야, 너희 도련님께 건너가서 여연집 요조숙녀 초면남자 정갈 딛고 따라가기 마무하니 못 간다고 여쭈어라.
어따 춘향아, 그래도 양반이 부르시면 가야 돼.
아니, 너희 집 도련님만 양반이고 우리 집 아가씨 양반이 아니란 말이냐?
어, 그렇지. 아, 너희 애기씨도 대동성차판 기출이니 양반은 양반이로되, 아, 우리 도련님 양반과는 다르지.
다르긴 멋이 달라.
아, 우리 도련님 양반은 향단아, 보그라. 물러가라.
아, 이렇게 의젓하신 양반이시고, 아, 너희 애기씨 양반은 한가가?
이 녀석이!
아, 이런 절름발이 양반이지.
양반이든 아니든 나는 못 가겠다.
어따 춘향아, 그래도 남편을 얻으려면 서울 남편을 얻지 시골 남편을 얻으려는가?
아니, 남편도 서울 남편, 시골 남편이 다르단 말이야?
아, 다르지. 우리 도련님 근본을 일러주마. 양반 근본을 들어라. 양반 근본을 들어라. 평급판서가 도성삼춘이요 부원군 대감이 당신의 삼촌 신흥 남원부사 당신 어르신. 너 물러 아니 가면 내일 아침 조사 끝에 너희 노모를 잡아다 안장 대문에 줄이 때 방방이 맞을 때 막 들이 약춤을 추고 붉은 뼈 부러지고 잔뼈 쓰러져 얼맹이 대군역 징가리 되니 아주 사실 테니 올 테면은 오고 갈 테면 마라. 널 데리고 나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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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는 간다 나는 간다 간다 나는.
이 방자야!
야, 방자야!
아, 왜야?
우리 아씨가 째까 보자신다.
아, 무엇 땜시?
존중하신 도련님이 부르시니 황송하오나 여전히 못 가겠다. 너희 도련님께 건너가서 안수해 접수하 해수하리라 여쭈어라. 방담아, 가자.
아, 간다고? 가면 안 되지.
얘 방자야, 너 그 말이 뭔 말인지 아냐?
넌 아냐?
그 말은 야리요. 여기
어시야!
야, 이 방자 이놈아! 너 춘향아씨 쫓아불었다고 대리님께서 해가 다 뽀다 서불었다 인서가 이 썩을 놈아.
아, 저리 비켜 형님.
무엇이었죠? 이 소속은 내가 뭐 말만 하면 지랄이여 지랄이.
너 이놈,
맨날 또 혼날 테니 너 알아서 해.
내가 춘향을 데려오랬지 쫓고 오라더냐?
아, 쫓기는 누가 쫓이라.
어?
춘향이가 있느냐 없느냐 아, 다 하고 갑니다.
아니 무슨 욕을 하더란 말이냐?
아, 안주를 접시에 샥샥 아이고 애드병에 다 걸려.
안.
아, 죽으라고 합니다.
아, 예, 그 혹시 안수에 접수와 해수열이라 하더냐?
몸에 도련님 그 욕을 어찌 하셨소?
아, 이놈아, 그건 욕이 아니다.
예?
안수해라 하는 것은 기러기가 바다를 찾고 접수하라 하는 것은 나비가 꽃을 찾고 해수열이라 것은 바다의 개가 구멍을 찾는다 이 말이니 춘향이가 날더러 찾아오라는 뜻이다 이놈아. <laughs>
옳다니 어디로 가시겠네.
아, 방자야, 그럼 우리 도련님께서 장계 가신다냐?
예, 그렇지요 형님.
뭐? 그래요?
방자야, 너 춘향집 알고 있느냐?
예? 아, 예, 알지라.
됐다. 오늘 밤 대령 후에 춘향집을 찾아가자.
예, 우리 형님.
예.
자, 책방으로 돌아가자. 가자.
아이고, 나도 오늘 앞다리 보러 가요. 도련님 어디 가셨어? 도련님, 같이 가야지라.